이빨을 잃어도 늑대는 그 천성을 잃지 않는다. 그만큼 오래도록 본성의 지배를 받습니다. 성향을 논할 때마다 언급하지만 우리는 보통 평소에는 사회적으로 말하고 사회적으로 행동합니다. 상대와 장소와 상황을 고려해서 알맞은 말과 적절한 행동을 하죠. 즉, 자신의 진짜 성향을 감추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사회적 본능이죠. 하지만 감정선이 건드려진다든지 말초신경이 곤두선다든지 곤란하거나 돌발적인 상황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성향이 나오기 마련이죠. 또 가족이나 연인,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가 되면 성향은 더 쉽게, 더 자주 드러납니다. 인간은 누구나 타고난 성향을 가지고 있죠. 또한 자신의 감추고 싶은 성향을 제어하고 조율하는 사회성도 가지고 있고요. 그 사회성에 가면을 씌우고 우리는 그 가면 뒤로 본래의 성향을 숨기고 좋은 모습만 보이려 하죠. 그러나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콤플렉스나 자존심이나 정서적인 무언가가 건드려졌을 때, 뭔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아플 때, 이럴 때 자기도 모르게 진짜 성향을 드러내죠. 결혼 전엔 그러지 않았는데, 처음엔 안 그랬는데, 이런 것처럼 가면을 쓰지 않아도 되는 가까운 사이에서 우리는 본래의 성향을 보이곤 하죠. 작년 늦가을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두 주인공 성향에 대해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빌런 조사라 역의 박하나님과 조사라를 사랑하는 역을 맡은 강은탁님의 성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내가 화장실에 가서 화장만 고치지 않았다면 이영국 회장님이 나를 먼저 보셨을까? 화장실에서 화장을 고치고 나갔는데 이영국 회장님이 영애 언니랑 눈을 마주치며 웃고 있었다. 자조 섞인 조사라의 회상처럼 운명은 때로 아주 작은 부분에서 갈리기도 하죠. 그리고 그 한 번의 엇갈림을 끝까지 좁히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하지만 조사라에겐 비밀이 하나 있는데 그 비밀 때문에 이영국 회장을 포기할 수가 없었죠. 아무도 모르지만 이영국 회장의 막내 아들이 자신이 버린 바로 자신의 아들이라는 것. 그래서 조사라는 어떻게든 이 집의 안주인이 되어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악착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사라 역을 맡은 박하나님의 실제 성향은 어떨까요? 사회적으로는 차분하고 대범한 성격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꼼꼼하고 예민하고 소심하고 약간 고지식한 면도 있어 보입니다. 의심이 많아서 사람을 쉽게 믿지 않는 경향이 있고 자존심이 강해서 민감한 반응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차곡차곡 담아두었다가 한 번에 쏟아내는 약간 뒤끝 있는 성향? 그런데 촉이 좋아요. 촉이 좋은 사람이 바로바로 풀지 않고 담아두면 매우 힘들거든요. 혼자 속앓이를 엄청 하죠. 그러다가 한 번에 빵! 가장 큰 특징은 이미지 스펙트럼이 매우 넓다는 점. 연기자로서 큰 장점이죠. 선한 역할, 악역, 뭐든 다 소화해낼 수 있으니까요. 쉽게 피로를 느끼고 잠이 부족하면 컨디션이 급다운될 수 있는 유형인데 다행히 박하나님은 잠이 많아요. 자는 게 제일 행복해, 이런 타입이죠. 여행도 주변 풍경보다 숙소가 더 중요한 타고난 성향이 잠을 아주 좋아합니다. 연애 성향은 키가 큰 사람보다 평균이나 약간 작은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고 외모보다는 느낌이나 분위기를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같은 활동 영역에 있는 사람이 좋을 수 있어요. 순진하고 외골수적인 면도 있고 약간 보수적인 성향도 있어서 한 사람만 바라보는 타입인데, 다만 소심하고 섬세하고 의심이 많아서 상대방의 사소한 행동을 크게 확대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죠. 박하나님은 상대방이 잔머리 쓰는 거, 속이는 거, 이런 거 엄청 싫어하는 성향입니다. 축구 선수로 성공하고 싶었는데 인생이란 게 만만치가 않죠. 차건이 그랬습니다. 축구도 사업도 잘 풀리지 않았죠. 그런데 사랑마저 잘 풀리지 않았던 남자, 조사라를 사랑하는 남자, 착하고 몸 좋고 잘생긴 남자, 드라마에선 둘도 없는 효자인데 차건 역을 맡은 강은탁님의 타고난 성향은 어떨까요? 여성적인 성향을 가진 남자, 자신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지 않은 건 잘 믿지 않는 남자, 섬세하고 예민한 남자.
한번 믿으면 무한 신뢰를 보이지만 사람을 쉽게 믿지 않는 남자. 긍정적이고 추진력 있고 대범한 척 행동하지만 생각도 많고 의외로 작은 일에도 쉽게 상처받는 남자. 강은탁님은 타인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고 바른 생활 사나이로 살려고 노력하는 타입입니다. 두뇌 회전도 빠른 편이고 말솜씨도 좋은데 가끔 돌직구를 날려서 본의 아니게 상대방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감정 기복이 심할 때가 있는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마니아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서 어떤 한 분야에 푹 빠지기도 한다는 점. 연애의 성향은 박하나님처럼 상대 외모를 크게 따지지는 않지만 만약 특출나게 예쁜 사람과 연인이 된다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것 같습니다. 강은탁님이 좋아하는 여성 타입은 말이 잘 통하고 편안한 여자인데요. 성적 배려심이 강한 남자이기 때문에 평범하고 무난한 여성이라면 멋진 사랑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박하나님과 강은탁님의 성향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맞지 않을까. 다시 말하지만 평소에는 성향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시간의 도움이 필요하죠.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위해서. 성향은 잘 드러나지 않는다. 하지만 성향은 반드시 드러난다. 늑대는 이빨을 잃어도 그 천성은 잃지 않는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